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2009년도 작품이었던 엔젤 스타 니트를 3745번 이 블랙으로 뜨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떠봤거든요. 근데 찰랑찰랑 하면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무엇보다 입기도 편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에 이제 구멍 무늬가 마치 별 무늬처럼 생겨서 제가 스타 니트라고 이름을 넣었는데, 이게 가슴 둘레가 이제 100cm라서 프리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지 이제 도안에도 적어 놨는데 여기가 이제 평으로 뜨는 요 단이 제 사이즈 44나 5 이 정도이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살짝 요 두길긴뜨기 라인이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도안은 5단으로 요 부분을 5단으로 그렸는데 제 사이즈로 요 라인이 좀 위에 있어도 좋다 하시면 여기서 조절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입은 거 보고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어쨌든 3단을 떴고 도안은 5단이에요. 근데 이제 또 사이즈가 커질수록 이 옆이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냥 5단을 뜨면 무난하게 이 라인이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마르신 분들은 이제 여기가 4단이나 저처럼 그냥 3단 이렇게 뜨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도안대로 뜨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별무늬는 뜨면서 어차피 탑다운이라서 그냥 길이 조절하면 되니까 뜨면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거는 거의 물을 적시다시피 뿌리고 말린 상태예요. 그리고 시작은 여기서 합니다. 여기서 코 잡아서 두길긴뜨기 2단 뜨고 이제 요 무늬 뜬 다음에 거꾸로 별무늬를 내려오는 타입으로 뜨는 거고요. 이거는 제가 도안에는 이 캡소매가 두 가지 타입이 그려져 있는데 저한테는 소매가 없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소매 없이 그냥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민소매로 입는 게 나아서 제가 일단 하나만 뜨고 보여드리려고 아직 안 풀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매는 이런 식으로 달립니다. 그래서 소매가 이 무늬, 이 몸판 무늬인 거 하나하고 이 별 무늬가 달리는, 예전 원작대로 요 무늬가 들어간 도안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선택을 해서 뜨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그냥 민소매가 난 것 같고, 이거는 뜨는 실에 따라서 안에 이제 얇은 옷, 망사옷이라든지 그런 거 입고서는 입으면 간절기까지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좀 박시하고 길이도 좀 있는 타입이라서 입기가 되게 편합니다. 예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별무늬 뜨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원통으로 다 떴어요. 여기서 시작할 때부터 이제 원통으로 올라가고 앞뒷면은 따로 떠야 되는 거고 다 지그재그로 떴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한 바퀴 돌아올 때마다 겉면에서 한번 뜨고 뒷면에서 안쪽 면에서 한번 뜨고 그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떴어요. 별무늬도 그렇게 뜨셔야 뜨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한 방향으로 돌지 마시고요. 왔다 갔다 그렇게 지그재그로 도셔야 편하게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상의를 떴으면 이 별무늬 시작은 옆선에서 그냥 하면 잘 티 안 나고 좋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검정색이라서 안 보이니까 제가 노란색으로 조금 잡아왔거든요. 그래서 뜨는 방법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은근히 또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면무늬를 떴는데요. 이거는 기본 무늬가 4코예요. 그래서 4의 배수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래는 우리 이렇게 떠올라갔잖아요. 상의를 여기서 코를 잡고 이렇게 떠올라가서 거꾸로 여기다가 뜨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냥 여기다 바로 뜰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거꾸로 여기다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원통이기 때문에 처음에 뜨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시작점은 옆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딱 옆선이 아니어도 그냥 우리 잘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냥 옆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옆 라인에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슬을 5개를 뜰게요. 이것도 전체 2개 긴뜨기고 2개 긴뜨기 사이사이에 사슬 한 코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도 사슬 5코를 떴는데 이 4코는 두 개 긴뜨기 하나 떴다고 보면 되는 거고 요 사슬 하나 들어가는 거 떠준 거예요. 그래서 두 번 감고 여기 하나 건너가고 뒤에 거에 하나 두 번째 거에 찌릅니다. 이렇게 찔러서 그냥 바로 두 개 긴뜨기를 뜨면 돼요. 그리고 무조건 사슬 하나 뜨면 돼요. 두 번 감고 어디다가 뜨냐면 우리 지금 요 시작이 이 코거든요. 시작이 요 코인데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 네 번째 거에 찔러서 두 개 긴뜨기를 떠주세요. 그리고 두 개 긴뜨기 떴으면 무조건 사슬 하나. 그리고 두 번 감아서 뒤에다가 하나, 두 번째 거. 이거의 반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이사이에 사슬 하나를 떴기 때문에 한 코를 건너가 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두 개 긴뜨기를 이렇게 떠주고 또 사슬 하나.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 그리고 하나 건너가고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뜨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네 번째 거. 이거 코 세실 때 지금 여기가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부터 이렇게 당겨져서 여기부터 세면 안 되고 여기는 이미 뜬 거기 때문에 뜨지 않은 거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입니다. 이게 지금 면사라서 요 실이 조금 뻣뻣하거든요. 그래서 좀 뻑뻑하게 떠지는데 부드러운 실로 뜨면 그냥 숭덩숭덩 잘 떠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손에 땀이 나서 더 뻑뻑하게 떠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두 개 긴뜨기 뜨실 때 너무 쫀쫀하게 뜨지 않도록 뜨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기에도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얘는 틀려도 절대 티가 안 나는 애거든요. 그래서 그냥 틀리면 틀린 대로 편하게 뜨시면 돼요. 지금 사슬 하나씩 계속 넣어야 되는데 뜨다 보면 또 잊어버릴 수 있죠. 그러면 그냥 그대로 뜨셔도 돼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X자가 되도록 뜨는 거예요. 이렇게 왔으면 지금 여기에 사슬 하나 남았죠. 이렇게, 아니, 사슬 하나 남은 게 아니고 한 코가 남았죠. 그리고 여기 사슬 하나를 떴습니다. 그러면 한 바퀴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 처음 시작한 게 사슬 5코 뜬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사슬 하나 남겨두고 여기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두 개 긴뜨기 사이에 사슬 하나씩 있다고 했으니까 여기에도 사슬이 하나 있고 우리 지금 여기에도 사슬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남은 거는 한 코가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맞게 뜨신 건데 이렇게 되지 않고 여기에 만약에 두 코가 남아 있다거나 아니면 아예 안 남아 있다거나 그래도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원통뜨기 계속 돌려가면서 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려주는데 이 X자에서 우리 시작을 여기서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죠. 그래서 사슬 하나 있던 거에 그냥 빼뜨기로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도 빼뜨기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 별 무늬가 이제 지그재그로 들어가기 때문에 반무늬 이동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계속 반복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사슬 셋, 넷, 다섯 개 떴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코수를 셀 필요도 없어요. 여기에 있는 두 개 긴뜨기에 찔러서 떠주면 돼요. 그리고 또 사슬 하나. 그리고 이번에도 이렇게 보면 여기에 있는 두 길 긴뜨기 우리 네 번째 코에 찔러서 이렇게 떠줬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 사슬 하나 있죠. 하나, 둘, 셋, 네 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여기 두 길 긴뜨기에 떠줍니다. 사슬 하나 뜨고 뒤에 있는 두 길 긴뜨기에 이렇게 찔러서 떠주세요. 이게 돌려서 뜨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찌르기 좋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그재그로 뜰 때 편합니다. 지그재그로 떠야, 방향을 바꿔서 떠야 편해요. 저는 지금 일부러 천천히 뜨고 있는데 아마 숭숭 잘 떠질 것 같아요. 여기 그냥 여름 니트를 그냥 요 무늬로만 떠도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뜨는 방법은 이해를 하셨다고 생각을 할게요. 어차피 이해 안 되면 영상을 계속 돌려서 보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이제 계속 반복인데 우리 늘림이 있거든요. 그래서 도안에 이제 늘림 위치가 나오는데 늘림을 할 때는 우리 여기에 찔러서, 원래는 여기에 찌르잖아요. 근데 우리 여기서 두 무늬를 늘려줄 거기 때문에 여기에 찔러서 떠줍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건너가는 거 없이 우리 사이에 사슬 하나씩 넣었잖아요. 걔를 건너가지 않고 그냥 무늬를 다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돼요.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그리고 우리 여기에 두 개 긴뜨기 떴는데 여기에 한 번 더 찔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사슬 하나는 꼭 떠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 바로 매 코마다 바로 여기 두 개 긴뜨기에 뜨고 여기 중복 이렇게 두 개를 늘려주는 거예요. 우리 원래 요 자리에는 이렇게 안 떠주잖아요. 근데 늘림을 이런 식으로 중복이 되게 떠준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늘림이 아니고 원래 무늬 뜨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뜨고, 여기 두 개 긴뜨기 있죠. 거기다가 찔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원래 여기에 이렇게 한 개씩만 오잖아요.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하나, 하나, 여기도 하나가 와야 되는데 두 개가 더 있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하나. 그러니까 요 두 개가 늘어난 거예요. 이렇게 중복적으로 매 코마다 뜨면서 얘를 늘려준 거죠. 그래서 다음 단에서는 그냥 무늬 살려서 뜨면 되는데 저는 한 번만 늘려줬어요. 한 단만 이렇게 늘려줬는데 만약에 더 늘려주고 싶으시면 제가 빨간 부분으로 도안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잖아요. 그렇게 또 늘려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조금만 늘리고 싶다 하면 간격을 넓게 잡아서 늘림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늘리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래 무늬대로 뜨면 여기다가 뜨고 여기다가 뜨잖아요. 근데 늘림은 바로 매 코마다 여기 사슬에 뜨고 여기에 중복적으로 뜨고 다시 여기에 뜨고 사슬에 뜨고, 그리고 원래 무늬를 떠서 늘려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한 바퀴 돌아왔네요. 그러면 연결은 여기 사이에 이렇게 빼뜨기로 하시면 돼요. 여기 사슬 하나 남겨두고 그리고 돌려서 똑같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빼뜨기로 그냥 이동을 해줄게요.
그리고 사슬 5개 뜨고, 뒤에 있는 거 여기 당겨지지 않게 이렇게 쭉쭉 늘려가면서 떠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부터는 또 똑같아요. 여기 늘리는 부분도 똑같이 여기에 찌릅니다. 두 개 긴뜨기. 그러니까 두 개 긴뜨기로 보자면 두 개 긴뜨기 하나를 건너가서 두 번째 거에 두 번째 두 개 긴뜨기 찌르고 다시 뒤로 두 개 긴뜨기에 떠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두 개 긴뜨기 하나 건너가서 똑같이 여기에 이렇게 계속 무늬가 살아나는 거고, 또 늘리고 싶다 하시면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 저는 지금 두 무늬를 한 번에 늘렸잖아요. 그래서 한 무늬만 늘리고 싶으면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조금 이제 풍성한 게 예쁠 것 같아서 저는 두 번을 한 번으로 늘렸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아까 연속으로 지금 늘림을 여기에 뜨고 여기에 뜨고 늘렸고 또 여기에 뜨고 여기에 뜨고 늘렸어요. 근데 그거를 안 하고 그냥 여기에만 뜨고 여기에 뜨고 늘리고 바로 이제 여기 원래 우리 무늬를 뜨는 거죠. 그런 식으로 늘림 횟수를 내가 조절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만 늘린다고 하면 여기 두 개 긴뜨기에 뜨고 여기 사슬 하나 있잖아요. 여기에 그냥 이렇게 떠서 늘리는 거죠. 우리 원래 여기에 뜰 게 아닌데 지금 하나를 떠준 거예요. 임의로 늘리기 위해서. 원래는 어디에 떠야 돼요? 여기에 떠야 되죠. 그래서 한 번 늘렸으니까 한 번만 늘리겠다 하면 바로 그냥 원래 무늬 위치를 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헷갈리시면 원래 무늬를 어디에 떠야 되는지 마커로 이렇게 걸어 놓고 뜨시면 돼요. 하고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늘림 횟수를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무늬가 되게 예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물 니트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그냥 요 무늬로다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뜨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심플하게, 그러니까 블랙 니트 제가 대바늘로 뜬 것처럼 그냥 그렇게 직사각형으로 떠서 연결하는, 그렇게 뜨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보세요. 감사합니다.